안녕하세요. 딘킴입니다. 어, 큐 앤 에이 두 번째 어, 질문을 또 한번 올려봅니다. 음, 두 번째는 어, 외국계 기업의 기술 영업을 하면 해외 출장이 많나요? 라는 거였어요. 어, 사실 해외 출장, 음, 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 독일계 회사에 입사하고 나서 정말 많이 갔어요. 작년에 독일 갔다 오고, 아, 작년에 독일, 말레이시아 갔다 오고, 올해 독일 한번, 미국 한번 이렇게 갔다 왔으니까 그래도 꽤 많이 갔다 온 편이 아닌가 싶어요. 어, 근데 이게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미국계 회사에 있을 때는 딱 한 번 싱가포르 에이피 지사에 교육 한번 가봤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독일계 회사는 아무래도 규모가 작기 때문에 더 많은 인원에게 그런 해외 출장의 기회가 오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음, 이거 이런 내용은 제가 저번에 제 블로그에서도 내가 남겨놨었는데 사실 규모의 차이도 조금 있고 어, 특히나 영업이나 아니면 어, 어떤 직무마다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빈도가. 근데 사실 규모가 더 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규모가 큰 회사 같은 경우는 어, 본사나 아니면 해외 다른 지사로 출장을 갈 수 있는 어, 기회가 많진 않아요. 뭐 아니면 그냥 아시아, 아시아를, 아시아에 있는 지사들을 대상으로 하는 어떤 세미나나 컨퍼런스를 한다고 하면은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면 어, 참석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지만 그런 경우도 순번이 있죠. 네, 순번이 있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직원이 이백 명, 삼백 명인데 이 이백 명, 삼백 명을 어, 매년 다 보내줄 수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회가 많진 않아요. 근데 오히려 조금 작은 규모, 네, 현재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삼십 명이 조금 넘는 인원인데, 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사실 다양한 직무의 어, 직원들에게 기회를 많이 주려고 해요. 그래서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갔다 온 케이스예요. 물론 제, 왜냐면 제가 맡고 있는 산업군도 그렇고 프로덕트도 그렇고 조금 본사랑 일해야 되는 경우도 많고 글로벌 프로젝트를 담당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해외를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많긴 한데 어, 다른, 어, 다른 인더스트리를 담당하는 세일즈 같은 경우는 뭐 해외를 많이 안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인원이 작다 보니까 어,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한테 돌아가는 기회보다는 삼십 명 정도에게 돌아가는 기회가 더 자주 오겠죠. 그래서 조금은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모든 직무, 그러니까 모든 직군의 사람들한테 좀 다양하게 어, 해외를 나갈 수 있는, 해외 교육을 참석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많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 회사마다 다르다. 어, 어떤 분들은 정말 입사하고 나서 한 번도 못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런 경우도 있는데 사실 또 그렇죠. 네, 기술 영업이라고 해서 항상 많이 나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해외에서 하는 그런 어, 전시회 같은 거를 참석하고 막 이런 거를 할 때 기술 영업들이 간다? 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회사에서도 인원을 보내려고, 보내려고 하면은 비용이 들기 때문에 그 비용에 대해서도 또 매출하고도 연관이 있어요. 매출이 좋으면 많이 보낼 수 있겠죠? 근데 매출이 안 좋다? 그러면은 열 명 보낼 거 한 명밖에 못 보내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어, 해외 출장은 음, 규모에 따라 좀씩 다르고 막 자기 어, 본인이 맞는 그런 산업군에 따라서 좀씩 다르다. 그리고 직무에 따라서도 다르다. 보통 에이치알이나 파이낸스나 이런 경우는 사실 본사를 갈 수 있는 확률이 많진 않아요. 거의 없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어, 별도의 어, 교육이 있다고 해도 파이낸스나 에이치알 같은 경우는 제품 교육, 그러니까 보통 본사에서 이루어지는 교육들이 제품 교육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는 에이치알이나 파이낸스에서 갈 일이 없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오히려 컨퍼런스 콜이나 본사랑 이런 협의해야 되거나 미팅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네, 영어를 많이 쓸 수는 있겠지만 해외를 나갈 수 있는 기회는 좀 줄어들 수도 있겠네요. 특히나 기술 영업 같은 경우도 그래요. 보통 엔지니어들이 좀 많이 나가거나 아니면 마케팅 쪽은 본사에서의 어떤 exhibition, 그러니까 전시회 같은 거 하면은 거기 가서 보고 그걸 그대로 카피해서 국내에서도 진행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좀 많은데 어, 일반적으로 admin 쪽이나 이쪽은 좀 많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음, 저는 해외 출장을 많이 가고 싶다. 그러면 괜찮은 어, 외국계 회사에 조금 규모가 작은 데를 가시면 어, 큰 데보다는 기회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laughs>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대로 어, 외국계 기업에 입사하셔서 해외 출장도 많이 가시고 본사도 많이 가서 겸사겸사 또 여행도 하고 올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